어머니, 요즘은 계절을 잊은 탓인지 금년에는 더위가 유난히 일찍 와 유월인데도 무척이나 덥습니다. 재작년에는 큰 녀석을 출가시켰습니다. 요즘 말로 지들끼리 사귀다가 사이 될 놈을 데리고 왔는데 사람 됨됨이 괜찮아 보이고 직장도 웬만하여 집사람이나 저나 큰 반대 없이 승낙하여 지금은 지금 남편 따라 인천에서 살고 있습니다. 작은 아이도 서울에서 학교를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하여 잘 다니고 있고 사귀는 사람이 있어 금년에는 짝을 지어줄까 합니다. 어머니, 열여덟 꽃다울 때 아버지를 만나 혼인하여 두세 살씩 터울을 두고 여덟 남매 기르면서 넉넉하지 못한 집안 살림에 어떻게 하든 자식을 배 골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 철 지나고 해 가는 줄 모르는 채 고된 일로 살아왔죠. 자식들이 자라 독립할 때는 논밭 팔아 집 얻어 내보내고 그 와중에 아버지마저 병환으로 눕게 되어 가사는 더욱 기울었죠. 그러한 가정을 꾸려나가기 위해 어머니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전략뿐이었지요. 어촌이면서도 어업과는 거리가 멀어 많지 않은 농사지어 곡식 팔아 가용돈을 충당했으니 그 고생 어찌 말로 다 하겠습니까? 어머니, 작년에는 우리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세 번씩이나 겹쳐 아주 우울한 한 해였습니다. 큰형님 돌아가시고 팔 개월 만에 둘째 형 돌아가시자 채 한 달이 안 되어 셋째 형마저 돌아가셨습니다. 물론 사람이라 때가 되면 가는 것이 세상의 진리요 이치이지만은 갑작스럽게 삼형제를 잃고 나니 나머지 형제들의 마음이 허전합니다. 이제 삼형제가 집안을 이끌어 나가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항상 걱정하시던 막내도 이제는 사업이 꽤나 번창하여 내노라 하는 중소기업으로 성장하였답니다. 우리 형제들 남에게 욕 듣지 말고 원망 살일 하지 말라던 어머님 아버님이 가르친 대로 잘 살아왔죠. 이 세상 어느 부모가 자식을 그릇되게 가르치겠습니까마는 당신은 몸소 실천으로 우리를 가르치셨죠. 며느리 여섯을 보면서도 어느 며느리하고도 연성을 높인 일이 한 번도 없었으니까요. 그러나 왜 속상한 경우가 없었겠어요? 그것은 다 집안을 조용하게 하기 위해 어머니가 참고 또 참아내시고 인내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어머니가 자주 말씀하시던 한시를 참으면 열시가 편안하다는 철학을 말입니다. 또한 칠십여 년을 한 동네에서 살면서 이웃과 말다툼 한 번 없어 동네에서 인자하기로 소문난 어른이셨죠. 가난하면서도 남에게 베풀 줄 아셨던 그런 어머니였으니까요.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신 것만으로도 그 은혜를 다 갚지 못할진대 자식들을 위해 모든 걸 내어주시고 무한한 사랑과 희생으로 우리를 길러주신 어머니, 당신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어머니, 무척이나 보고 싶습니다.